네, 육십갑자 일주론 어, 이번 시간에는 어, 갑인순의 두 번째 간지 을묘일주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옛 사람들이 을묘일주를 뭐라 그랬냐면은 어, 방랑토생이라 그랬어요. 어, 방랑, 이리저리 떠도는 어, 토끼의 삶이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풍류 어, 민객이라, 풍류를 어, 즐기는 어, 예민한 손님이다, 나그네다 이래도 되죠. 그 다음에 가정유심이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가정에도 어, 마음이 있다. 그리고 백립일성이라, 백 가지를 세워서 한 가지를 이룬다. 음, 이제 을묘를 암시하는 거죠. 어, 방랑토생, 방랑하는, 방, 방황하는 토끼와 같은 팔자. 아, 풍류민객은 풍류객으로 떠돌면서 살지만은 어, 세상살이에 또 민감한 그런 이제 나그네다. 풍류객이라는 게 뭐예요? 어, 자연을 벗삼아 바람 가는 대로, 구름 흐르는 대로, 음, 자유로이 어, 두루두루 돌아다니는 그런 사람을 풍류객이라 그러죠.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음, 이 을이라는 것이 우리가 이제 에, 그 주역에 에, 팔괘 중에 이제 손괘가 있죠. 손. 음, 이게 뭐냐면 바람이죠, 바람. 음, 즉 을은 음, 바람, 바람처럼 음, 왔다가 사라진다. 우리가 왜 그런 말 하잖아요, 그죠? 바람같이 나타났다가 바람처럼 사라진다. 음, 그래서 바람 같은 인생을 살 수 있다, 이런 의미죠. 근데 에, 바람처럼 떠도는 사람이라도 어찌 어, 두고 온 고향과 처자식을 어, 잊을 수는 없겠죠, 그죠? 그래서 떠나온 가정에 대한 마음이 늘 어, 따라다닐 수밖에 없다. 이게 이제 가정 유심이죠. 참, 어, 그, 어떻게 보면 이제 에, 힘든 일이죠. 어, 근데 백립일성이라 백 가지 계획을 세워도 어, 하나밖에 성취가 못 된다. 무슨 뜻일까요? 풍류도인인데 사실은 조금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고 부단히 많은 시간 동안 노력을 해야 아, 될까 말까 하는 어, 경지가 이렇게 살 수 있는 경지다, 이런 뜻이죠. 어, 굉장히 이제 깊은 뜻을 어, 그 내포하고 있는 그런 얘기죠.
어, 이 을묘가 이제 에, 별로 안 좋은 것부터 얘기하면 이제 신살로 어, 음욕살이라 그래요. 음욕살. 음, 음욕 하면 벌써 이제 에, 떠오르는 게 있죠. 음, 음, 이게 음욕살이 뭐가 해당하냐면은 을묘도 해당하고, 그 다음에 정미, 정미 이 정력 센 일주라 그랬죠. 어, 그 다음에 무술, 음, 그 다음에 기미, 경신, 계축, 어, 요렇게 여섯 개가 이제 음욕살이에요. 음, 이제 음흉한 기질과 색정이 강한 어, 그런 일주다, 이런 말이 있어요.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음, 어, 근데 이 을묘는 이 도화죠, 그죠? 이 중에서 이거, 이거 다 도화 아니잖아요. 얘, 얘 도화잖아요, 그죠? 어, 도화니까 더 강하죠. 거기다 이제 이거 간여지동이니까, 음, 다른 일주에 비해서 어, 이 을묘일주들이 조금 이혼하는 확률이 어, 높은 일주 중에 하나예요. 확률이 높다는 거지 이제 반드시 이혼한다 그런 얘기는 물론 아니죠. 일지묘는 이게 지장간에 이 을만 있죠, 을. 그죠? 어, 그 순수한 비견. 음, 어, 갑목도 지장간이지 않습니까? 이런 질문을 만약에 하고 싶은 분이라면은 어, 지장간에 대한 정확한 개념이 에, 없는 상태죠. 그러니까 제 유튜브에 용신격국론이라는 그 카테고리가 있어요. 거기에 있는 영상들에서 제가 어, 그 설명을 해놨어요. 지장간과 지장간 월률 분야의 차이, 그거를 어, 보시면 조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일지가 비견이니까 음, 간여지동이죠. 이것도 간여지동의 십이운성으로 어, 록지, 예, 정록이다 이런 말 하죠. 어, 십이운성으로 록지다. 어, 을묘하고 어, 지난번에 한 이제 갑인, 요거는 사실은 똑같이 간여지동이죠. 그죠? 어, 천간지지가 모두 목이지만은 어, 요게 상당히 큰 차이가 있어요. 어, 우선 조후적으로 음, 갑인이라는 거는 차갑지 않은 음, 양지, 예, 따뜻한 어, 인이라는 게 에, 그 화가 장생하는 자리죠. 그리고 인오술 화운동을 하는 그런 글자잖아요. 음, 그래서 어, 갑인이라는 거는 차갑지 않은 양지의 나무라 그래요. 근데 을묘는 어, 축축하고 습한 음지목이라 그러죠. 어, 음지목. 그래서 구조상, 사주 구조상 다른 곳에서 화기를 보지 못하면은 수목음결이라는 아주 흉한 현상이 발생할 수 있어요. 어, 수와 목이 어, 그러니까 이제 에, 화를 보지 못하고 이제 수하고 목만 있으면은 어, 수목이 어, 응결된다 그러죠. 음. 수목이 응결된다는 거는 무슨 음, 그 현상으로 나타나냐 하면은 그 우선 애들이 말이 느리고 심하면 이제 언어 장애를 겪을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어, 잘 살펴보시고 언어 장애가 아, 생기기 전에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죠. 어쨌든 을묘는 화가 필요한 거예요. 음, 또 갑인은 양이고 을묘는 음이죠. 어, 그래서 어, 갑인하고 을묘 어, 또 다른 점이 뭐냐면은 어, 그 양일간보다 음일간이 훨씬 생활력이 강하죠. 비교해서 말한다면은 양은 뭐예요? 양은 드러나는 거잖아요. 그죠? 양. 어, 양은 그래서 어, 바깥으로 드러내요. 폼 잡는단 말이에요. 근데 음은 어때요? 어, 음은 어, 실속파예요. 음, 폼 안 잡아요. 수그리는 한이 있어도 실리를 챙기는 스타일. 예, 그러니까 어, 어떻겠어요? 어, 이 양보다 음이 더 이제 세상살이 하는 데는 유리하다 이런 뜻이에요. 어, 또 이 간여지동이지만 똑같이 을묘는 갑인보다 훨씬 고집이 세요. 왜냐하면 지장간에도 목밖에 없죠. 갑인은 인 속에 이 뭐 재성도 있고 어, 식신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죠? 어, 근데 에, 이 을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비견밖에 없어요. 에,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 그, 이, 그런 일주가 세 개가 있죠. 을묘하고 어, 신유, 그 다음에 임자도 그렇죠. 그죠? 임자. 음. 그래서 요 세 개 일주를 삼 대 고집센 일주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어, 갑목이 나무라면 을목은 잔디죠. 풀밭, 초원, 목장 이런 거죠. 어, 쭉쭉 뻗어나가는 그런 이제 대림목, 그러니까 이제 재목에 쓰는 그런 목이 아니죠. 음, 이 을목은 계절적으로 이제 잎이 무성한 음, 봄이죠. 어, 을은, 묘월은. 어, 그리고 원래 을은 이게 이제 한문에서 새, 새 을자예요. 새을. 날아다니는 새. 예, 그래서 어, 묘가 꽃이잖아요. 그죠? 어, 그, 그, 그 꽃 위에 앉은 새. 예, 풀밭의 새니까 평화로운 형상이죠. 음. 을목은 꽃이니까 당연히 아름답고, 어, 묘는 봄의 한가운데니까 봄의 꽃이 예, 정말 아름답죠. 그래서 화사하다. 음. 봄은 시작이고 결과를 어, 봐야 하는 가을은 음, 어때요?
아직 여름을 지나야 만날 수 있으니까 을묘들은 어, 무슨 일을 해도 결실이 늦다, 대기만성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어, 특히 이 여자 을묘일주들은 도화성을 가져가지고 음, 인물도 좋고 매력적인 경우가 많아요. 음, 그러면서도 목이라는 거는 이제 어질인이죠. 그죠? 어, 목은 오행적으로 인이니까 인정도 많으면서 그러면서도 또 잡초같이 예, 독한 기질도 있어요. 예. 이 묘월은 어때요? 해자축인, 이 추운 그 추위를 이겨내고 싹을 틔운 그런 이제 예, 강인함이 있는 그런 때잖아요. 음. 그래도 이제 화초니까 성격은 어, 일반적으로는 소심하죠. 어, 솟아나는 새싹. 음. 우리가 맹아다 그러죠. 맹아. 음. 어려운 말로 맹아. 음. 솟아나는 음, 새싹. 맹아라는 것은 부드러움과 그 참고 견디는 힘을 동시에 갖고 있어요. 음. 그리고 이제 묘는 어, 물상적으로 말하면은 들판, 풀밭이기도 하죠. 풀밭에 있는 어, 묘는 토끼니까 토끼잖아요. 풀밭에 토끼는 어, 뭐 거기서 풀 뜯어 먹으면 되니까 근심이 없죠. 천진난만한 그런 이제 에, 상황에 놓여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그런 데 있는 들토끼는 어때요? 활동적이죠. 뛰어다녀. 토끼 잘 잡기 어려워요. 음. 그래서 그런 이제 예, 그 천진난만하고 활동적인 성정이 있고 어, 어린 싹이지만 음, 풍파를 견디는 그런 힘, 잡초의 생명력이 있단 말이에요. 음, 연약한 갈대지만 쓰러지지 않, 않는다. 아, 외유내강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하여튼 이 을일주들은 을묘뿐만이 아니고 다른 을일주도 환경에 대한 적응력이 아주 뛰어나요. 음. 배우자 관계는 어떨까요? 어, 일단 일지비견, 음, 가녀지동, 이 배우자 더 기대하기 어렵죠, 그죠? 음, 일지비견들은 대개 집에서보다 음, 바깥 일에 더 관심이 많아요. 집에는 소홀하죠. 음, 남자의 경우에. 음, 왜 그러냐면 비견을 가지게 되면 친구가 있는 거죠. 친구가 아, 내 배우자 자리에, 배우자 대신 친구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친구가 더 좋죠. 음. 그리고 비견이라는 거는 어때요? 아무리 돈을 벌어도 항상 쓸 데가 있는 게 비견이죠. 그래서 돈이 모이기가 어렵다. 누군가하고 어, 나누어 가져야 된다. 이런 논리죠. 그죠? 음.
일지비견이고 간여지동이면 음, 자신감에 차 있다 그랬죠. 어, 자신이 능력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어, 대개는 이제 직장보다 자영업에 더 관심이 많아요. 음, 직장 다니다가도 뭐 혹시 이거 내가 그냥 뭐, 음, 할 일이 없을까 나 혼자. 어, 직장이 마음에 안 들죠, 그죠? 자기가 힘이 있으니까 어, 계속 이제 직장이라는 데는 어, 관이니까 내가 지시를 받아야 되는 그런 곳이잖아요. 그게 이제 약한 사람들은 그걸 받아들이는데 강한 사람들은 그게 이제 마음에 안 드는 거죠. 그래도 이제 다른 곳에 정관이 있으면 당연히 직장 생활을 선호하죠. 어, 묘목은 도하고 이제 바람이라 그랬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바람기가 아, 있어요. 그래서 이성관계가 어, 복잡할 어, 우려가 있고 어, 이성의 유혹이 많은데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니까 어떻게 해요? 유혹에도 어, 일반적으로 좀 잘 넘어가요. 그래서 남녀를 막론하고 이성으로 인한 그런 이제 그 문제, 생난이라 그러죠. 어, 생난을 당하기도 한다. 음, 근데 이제 여자 을묘일주가 어, 지지에서 이제 자묘형 되면 아주 안 좋죠, 그죠? 어, 그렇게 되면 대체로 어, 일부 종사하기 힘들어요. 음, 그 다음에 고독한 인생이 되기 쉽다. 건강적으로도 이제 문제가 생기기 아주 쉽죠. 음, 왜냐하면 아까 그랬죠. 어, 그 을목, 음, 수목 응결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바로 자묘형 되는 경우죠. 어쨌든 을묘는 음지의 추운 나무이기 때문에 사주의 다른 곳에서 어, 수기운을 보면 안 좋고 어, 질병에도 노출되기 쉽고 어떻게든 화기운을 봐야 좋아요. 내가 그게 안 된다면 그 화기운이 강한 음, 배우자를 선택을 하면은 이제 내가 완, 많이 이제 그 완화가 되죠. 어, 갑목이나 을목이나 이 목일주들은 어, 흙에 뿌리를 내려야 되죠. 나무가. 음, 그래서 재성이 되는 토를 좋아하는데 을묘일주는 음, 재성이 되는 진술축미 중에서 미토하고 축토를 좋아해요. 왜 그럴까요? 어, 이 묘가 미를 만나면 이렇게 묘미회지되잖아요. 어, 반합으로. 수를 만나면 묘술 육합이 되죠. 음, 합이 되니까. 어, 그런 글자들이 들어올 때 재물의 욕심이 강하게 나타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직업적으로 보면 어때요? 식상이 화죠, 그죠? 화. 이 화를 만약에 병정화나 화기운을 다른 데서 보게 되면은 어, 그 목생화, 아, 식신생재하죠. 그러니까 제조업이나 어, 생산업, 또는 뭐 교육, 요식업 이런 데 인연이 있어요. 묘목은 이제 곡식이니까 농업과도 인연이 있죠. 음, 화토가 강하면은 어, 식신생재하는 거죠. 그럼 사업으로 큰 돈을 벌 수도 있다. 식신생재가 잘 되면. 음. 그 다음에 관살이 되는 기운이 금의 기운이죠. 그죠? 어, 그러니까 이 직장을 가려면은 에, 금하고 관련되는 음, 계통 또는 음, 이렇게 에, 금이 뭐예요? 어, 위권이라 그러죠. 우리가 어떤 그 권력성, 음, 그런 어, 계통의 직장에 가면 잘 맞을 수도 있다. 축이나 미가 있으면은 당연히 이제 편재성인 투기성 사업하고 인연이 있겠죠. 음. 그리고 이 묘목은 약초에 해당해요. 약초. 그리고 묘는 우리가 아, 그 신살로 또, 어, 그 현침이죠. 그죠? 콕콕 찌르는 그런 이제 에, 현침살. 묘가 아주 강한 현침이에요. 어, 두 개씩 에, 이렇게, 요렇게도 찌르고 요렇게도 찌르죠. 그죠? 이 바늘이 두 개인 거죠. 그래서 어, 그 의료, 어, 주사 놓는 거, 간호, 어, 뭐 칼 쓰는 거, 그 다음에 한의학, 침술 특히 이런 거하고도 이제 에, 인연을 가지면은 좋다. 또 목이니까 목기운만으로 돼 있으니까 섬유, 의류, 패션 또는 음, 목은 뭐예요? 잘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동 관련 업종, 음, 어, 옷장사를 한다면 아동복, 음, 이런 거하고도 어, 인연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 육십갑자 어, 갑인순의 두 번째 간지 을묘일주 한번 공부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